지난달 김해공항 확장안 백지화 이후 처음으로 부산, 울산, 경남 시도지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각자 다른 입장이었지만 공통 키워드는 경제공항, 물류공항이었습니다. 이처럼 부울경이 같은 목소리를 내면서 가덕 신공항 추진도 더욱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부울경 시도지사와 상공회의소 회장들이 울산시청에 모여 가덕신공항 건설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동안 가덕도 입지와 관련해 다소 모호한 태도를 보였던 송철호 울산시장이 강력한 지지 의사를 보냈습니다. 송 시장은 가덕도 신공항이 울산 지역 경제와 산업에 새로운 활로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은 동남권은 물론 영남권 그랜드 메가시티 구축과 국가 균형 발전의 도약대가 될 것입니다.
다만 울산 시민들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교통망 확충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자리한 김경수 경남지사도 가덕 신공항에 대한 지지 의사를 다시 한번 명확히 했습니다. 김 지사는 신공항 건설의 효율적인 추진을 위한 동남권 광역지방정부연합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모든 환경과 조건을 따져볼 때 가덕도 신공항은 동남권의 새로운 미래를 열기 위한 최적의 경제 신공항입니다.
부산과 울산, 경남의 시도지사와 상공계가 가덕 신공항 건설 필요성에 함께 목소리를 높이는 가운데 이제 부울경 정치권이 가덕 신공항 추진의 열쇠인 특별법 조기 통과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민성빈입니다.